성공과 연봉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다면 메가젠 임플란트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K 임플란트의 자부심 메가젠 임플란트 생산 일 팀에서 현장 생산직으로 일하고 있는 박유림이라고 합니다. 메가젠에서는 생산과 영업을 기업의 양 날개로 비유할 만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인의 미소와 건강을 되찾는 제품을 생산한다는 자부심으로 일하는 생산 일 팀을 대표해 오늘은 제 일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가젠의 생산 일 팀은 임플란트의 필요 수량에 따라 생산 계획과 일정을 정하여 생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생산해야 할 제품은 최근 생산량이 늘어난 블루 다이아몬드 임플란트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임플란트 제품 도면을 수령하여 스펙에 맞게 가공을 하고 그에 따른 셋업 및 공구 교환, 프로그램 수정을 통하여 품질 조건에 맞는 제품을 가공하는 일입니다. 임플란트라는 것이 먹는 즐거움도 주지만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인의 건강을 책임진다는 사명감으로 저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만드는 이 작은 임플란트가 전 세계 약 백여 개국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건강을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저는 열심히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일이지만 임플란트를 생산하는 과정은 누군가의 입안, 신체 일부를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량 감소를 위해 늘 세심히 신경 쓰고 가동 효율의 증대를 목표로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메가젠에서는 생산과 사무직의 연봉차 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같은 직급, 같은 연봉을 받고 있어서 승진, 성장에 대한 자극이 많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메가젠은 생산의 많은 부분이 자동화 시설로 되어 있어서 생산 환경이 쾌적하고 직원의 업무 피로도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심히 일하면 해외 파견의 근무 기회가 주어지고 대구 미르치과에서 본인 및 직계 가족 할인 혜택이 있다는 점도 좋은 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좋은 기술력과 제품력을 임플란트라는 제품으로 탄생시키는 생산팀. 가까운 가족부터 이웃, 전 세계인의 구강 건강을 위해 일하는 이 직업이 저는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